안녕하세요. 터키실로 한판뜨개 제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잘에서 나온 더 페이퍼라는 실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제가 한국은 많이 더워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고가 조금 늦어졌나 싶기는 한데 요 실이 오월 중순쯤에 입고될 예정이고요. 가잘에서 올해 나온 신상입니다. 요거는 이름이 페이퍼로 되어 있긴 하지만 페이퍼는 아니고요. 칠십 퍼센트 폴리에스테르, 삼십 퍼센트 비스코스로 만든 실입니다. 요거는 종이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만든 실이에요. 우리 여름에 종이실 뜨개 하다 보면 손가락이 너무 아프잖아요. 막 뻣뻣하고 막 거칠고 이래서 손이 너무 피곤한데 그 손의 피곤함을 보완해서 종이 재질이 느껴지도록 만든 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색상은 여덟 가지를 준비했고요. 요거는 육 밀리미터 정도 굵기가 되는 실인데 이게 납작한 실이라 요렇게 접혀 있어요. 요 정도로 보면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이죠? 그리고 실을 펼치면 요렇게, 요렇게 탁 펼쳐지는 실입니다. 그래서 뜨개를 하실 때는 요렇게 좀 더 가늘어지겠죠? 한 볼에 백 그램, 길이는 백 미터 실이고요. 바늘은 대바늘 기준 팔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 코바늘 기준 팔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 사용하라고 적혀 있는데요. 그거는 뜨개 하시려는 작품이나, 어, 어떤 느낌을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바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터키에서는 요 실로 가방도 뜨고 모자도 뜨고 이런 여름 소품들로 많이 뜨는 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져보시면 되게 부드럽게 잘 만들어서 여름 가방을 종이실로 뜨고 싶은데 손가락이 너무 아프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이 실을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 솔직히 그 라피아 실 너무 뻣뻣해서 <laughs> 뜨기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얘는 부드러워서 뜨기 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요 색상은 삼구오육 번이고요. 약간 초록빛이 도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리고 삼구육구 화이트 색상입니다. 요거는 화이트 색상이긴 한데 완전 그 너무 하얗다 못해 파란빛 도는 그런 백색은 아니고요. 완전한 화이트인데, 어, 약간 살짝 아이보리빛이 들어가서, 어, 노란빛이 돌지 않는, 근데 완전 백색은 아닌, 그래서 깔끔해 보이는, 진짜 딱 예쁘고 깔끔해 보이는 화이트 색상이에요.
그리고 핑크 색상입니다. 요거는 삼구오오 번이고요. 이건 진짜 딱 딸기 우유빛 색상이에요. 지금 조명이 밝아서 조금 더 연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우리 먹는 딸기 우유 색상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일 것 같은 베이지 색상인데요. 이 베이지 색상도 약간 베이지도 종류가 여러 개잖아요. 노란빛 도는 베이지가 있고 조금 어두운 브라운 톤 도는 베이지 색상이 있는데 얘는 딱 베이지 색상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사용하기에 어, 칙칙하지 않고 톤 다운 되지 않는 딱 밝은 베이지 색상이에요. 그리고 얘는 삼구오일 번, 삼구오일 번이고요. 얘는 베이지 색상이 도는 그레이빛 도는 베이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레이빛이 살짝 돌면서 베이지색. 요것도 가방 뜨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모자 같은 거 떠도 예쁠 것 같고 요 색상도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번호는 삼구육삼 번이고요. 근데 아주 진한 그레이죠. 차콜 그레이 쪽에 가까우면서 실이 약간 초록빛이 돌아요. 그래서 약간 오묘한 느낌의 그레이 색상입니다. 약간 카키색이 들어있는 차콜 그레이 색상 정도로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블루 색상입니다. 삼구육육 번이고요. 요거는 진짜 청량한 블루라서 어, 소품 떠가지고 들고 다니면은 너무 시원해 보이고 예쁠 것 같아요. 여름에 뭔가 이렇게 쨍한 밝은 파랑 가방을 들고 다니면 너무 눈에 띄고 예쁠 것 같은데 아주 밝고 청량한 파랑색입니다. 그리고 오렌지 색상이에요. 요거는 삼구오팔 번이고요. 약간 희끗희끗하게 보여서 약간 멜란지 느낌 나는 오렌지 색상인 것 같아요. 요것도 색상이 되게 상쾌해서 좀 발랄해 보일 것 같아요. 뭐를 떠도. 그래서 여름용으로 되게 예쁠 것 같은 실입니다. 약간 여기 희끗희끗한 게 보이시죠? 약간 멜란지 느낌 나는 오렌지 색상. 그래서 이렇게 쨍한 색상으로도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차분한 톤으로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차분한 색상으로 뭐 여기 그레이, 연한 그레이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또 우리는 핑크 좋아하잖아요. <laughs> 딸기 우유빛 핑크, 그리고 이 화이트가 있기 때문에 이 화이트가 아주 예쁘고 깔끔한 화이트라서 섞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요렇게 두 색깔로 매치를 한다던가 아니면 베이지랑 화이트 요렇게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 진 베이지랑 화이트도 예쁠 것 같고, 어, 요렇게 딱 배색이 되게 요렇게 해도 예쁠 것 같고요. 완전 쨍한 파랑 블루 뭐 요런 걸라도 요렇게도 같이 떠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상이 다 되게 예쁘게 나와서, 그리고 실이 부드러워서 여름 가방실 뜨개 할 때 손가락이 많이 아프셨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 이 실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실은 오월에 입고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입고하고 나서 유튜브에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예쁜 실 소개하러 다시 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큐르슈르스.